네 안녕하십니까. 지금부터 삼성 드럼 세탁기 메인보드 교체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 먼저 준비해 주실 사항은요. 삼성 드럼 세탁기 메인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뭐 다양한 형태가 있지만요. 고객님께서 저한테 메인보드 주문 전에 반드시 메인보드 쪽에 보시면 이런 바코드가 있습니다. 또 바코드가 없는 것 같은 경우는 이 메인보드 안에 이러한 시리얼 번호가 있습니다. 자, 이 모델 같은도 바코드가 있죠. 이 바코드를 반드시 저한테 보내주셔야 됩니다. 세탁기 모델명과 함께 같이 보내주시면 좋겠고요. 어, 삼성 메인 이 드럼 세탁기 메인 보드는 보통 세탁기 뒷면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일부 모델 또 구형 모델 같은 경우는 세탁기 상판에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상판 세탁기가 어, 메인보드가 위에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차후에 다시 한번 제가 정보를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에 있는 이 전면부는 메인보드가 아니고 그냥 전면 서브 기판입니다. 네, 지금부터 삼성 드럼 세탁기 메인보드 탈부촉 어, 과정에 대해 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준비물은 간단하게 이 드라이버만 있으면 됩니다. 드라이버로 이 상판, 이 세탁기 뒷면에 있는 이 스탠레스 카바를 이쪽으로 돌려갖고 빼내시면 됩니다. 일단, 자를 때, 드릴 용에서떼겠습니다 나사를 풀고, 이걸 들어 올려가지고, 카바를 타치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메인보드는 바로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. 이거 자체가 메인보드입니다. 이 메인보드를 풀기 위해서는요 보시면 뒤에 나사가 하나 둘셋 또는 두개정도 위치하고 있으니까요 이 나사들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나사를 풀고요 여기에 보면은 메인보드를 장착하고 있는 이 다리 같은게 있습니다 이 홈을 들어서요 그래서 이렇게 빼내시면 바로 메인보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 이 교환을 위해서는요 일단 메인보드를 그 표면에 있는 위에 있는 나사를 풀고요 보드 카바를 보드 카바를 쳐들어오겠습니다 예, 타이 같은 거 있으면 이건 잘라버리면 됩니다 그러시면 이게 바로 메인보드입니다 자이 메인보드는 보시면은 바코드 가 적혀있습니다. 어, 지금부터는 이건 바코드 없는 모델이네요. 여기 보면 메인보드에 시리얼 번호 가 적혀있으니까요. 이 시리얼 번호를 반드시 저한테 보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 그대로 해서 순서대로 요. 커넥터들만 하나 다빼내시면 됩니다. 이 삼성 드럼셋탁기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요 이 커넥터를 빼기가 되게 쉬워요 LG 같은 경우는 되게 까다롭지만 이 삼성 드럼셋탁기는 되게 쉽습니다 그리고 색상별로 다되있기때문에 나중에 끼우실 때 별로 헷갈리면 없습니다 네, 이렇게 빼시고요 보면은 이 옆에 이콘덴서 하나 달려 있으니까요 이 콘덴서도 리로 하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하시면은 메인보드는 탈착이 끝나고요 교체하고자 하는 메인보드를 다시 부착을 한 다음에요 부착을 한 다음에 이 끼웠던 대로 그대로 그 나인들이 거의 대부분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렇게 헷갈리는 이유는 없습니다 아 바로 넣고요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이 부분만 이렇게 바뀌지 않도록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컨덴서 전원선을 연결하고요. 그리고 또 커버 다시 끼우시고요. 이처럼 뺐던 거하고 역선을 해가지고요. 이 그대로 느낌을 하면 됩니다. 자, 여기도 홈을 맞추시고요. 이두 군데 홈을 맞추시면 바로 차동적으로 연결이 됩니다. 네, 끝났습니다. 그리고 고정 나사들만 연결하시면 완료가 됩니다. 집에 있는 형광등보다 교체하기 쉬운 게 메인보드 교체입니다. 많은 분들이지 마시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메인보드 부품번호만 확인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이 세탁기 삼성 드럼세탁기. 이상입니다.